자, 오늘 이제 또 카크닉 차박을 하러 이제 마트로 왔습니다. 일단 먹을 거 좀 주류를 좀 사러 가요.
젤리가 되게 싸다.
젤리가 있어?
오, 젤리 왜 이렇게 싸?
젤리니까. 막걸리를 사러 왔어. 어떤 막걸리 사야? 서울 막걸리가? 어? 난 장수 2개. 카크닉 차박지인데, 와, 바람 장난 아니게 부네요. 와, 바람이 많이 불고 앞에 또 공사를 하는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희가 어떻게 1주차장, 탄도항 1주차장에 진입하면은 왼쪽 편이 view가 좋아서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몇 대만 바다 view 쪽. 자, 탄도항 제1주차장
될 데가 많이 없다.
될 때가 화장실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이 중요하니까. 아, 왼쪽에 이 근처에 있겠지. 설마 없겠어. 주차장이 되고, 아, 카페 해소를 검색해서 오는 게 낫겠구나. 나 혼자 산다 갯벌 체험장이고. 저쪽이, 야, 근데 화장실이 너무 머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화장실도 뭐 한 50m, 아니 30m 정도 떨어지면 있네. 와, 물도 잘 나온다. 아, 물도 잘 나와. 화장실도 공간이 넓고 좋습니다.
나 마스크 갖고 올 걸 깜빡했어.
아, 나 그거 안 갖고 왔다.
아이, 자기 이거 살 막 살 텐데.
아니, 그거 저 안 가. 아,
더워서 안 되겠다.
여기가 뭐라고?
좀 이따가 좀 한좀 지고 가자.
그러니까 여기, 누에섬 등대 전망대.
아, 여기 시간을 봐봐.
누에섬
6시까지야.
6시까지 가네, 운영시간이. 무료고, 이러고 탄도 갯벌 체험 이런 거 있고, 장비 포함 어른 14,000원, 소인 12,000원. 쫙 있습니다. 화장실도 가깝고.
의자 꺼내놓고 앉아있자.
아, 의자는 없나 거기에?
이렇게 view가 보이는 거네. 저 앞에 가서 찍은 거네.
차 안에서 보는 풍경.
좀 이따 이렇게. 잘 안 들릴걸?